쇼핑에브리데이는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파이브 상품으로 스마트한 쇼핑을 함께합니다. 빠른 순위 검색, 믿을 수 있는 평점과 가격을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오디오테크니카 턴테이블로 아날로그 감성을 느껴보세요. 무선 블루투스 기능까지 더해져 더욱 편리합니다. 지금 이십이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음악을 즐길 기회 놓치지 마세요. 사 위입니다. 소니 턴테이블로 아날로그 감성을 느껴보세요. 오디오테크니카 검색하신다면 지금 놀라운 할인가로 음악 감상 경험을 업그레이드할 기회 놓치지 마세요. 삼 위입니다. 오디오테크니카 턴테이블로 음악 감성을 높여보세요. 무선으로 편리하게 세련된 블랙 디자인이 돋보입니다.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오디오테크니카 턴테이블로 음악 감상하세요. 고해상도 음질과 세련된 블랙 디자인이 돋보입니다. 액티브 유에스비 타입으로 사용도 편리하며 지금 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오디오테크니카 턴테이블로 아날로그 감성을 느껴보세요. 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풍성한 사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.